이름도 버렸어요. 조국도 망했고 교회도 망했고 이름도 다 바뀌었고 심지어는 남성의 중요한 부분도 잘려버렸어요. 그런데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뭐 했어요? 뜻을 정했잖아요. 그래서 음식을 거부하잖아요. 우상 숭배한 제물을 안 먹는다고 그랬잖아요. 뭐야? 그 강대국의 나라가 이름도 바꿔놓고 나라도 멸망시키고 교회도 멸망시켰지만 하나님 사랑하는 그 마음은 못 꺾었어. 느부갓네살이 못 꺾었잖아요. 벨사살이 꺾었으면 벨사살도 못, 다리오와 고레스가 꺾었습니까? 못 꺾었어요. 그래서 뭐예요? 칠십 년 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온 거예요. 그런 기개와 절개가 없었으면요, 다니엘과 세 친구가 없었으면요, 이스라엘 백성은요 영원히 함락이 됐어요. 다시 돌아올 수 있는 힘이 없고 다시 스룹바벨 성전을 못 세웠을 거예요. 근데 스룹바벨 성전을 세웠던 힘이 뭐예요? 일편단심 주님을 사랑하는 그 다니엘을 하나님 주신 거예요. 성경을 이렇게 읽다 보면요, 하나님이 요시야의 부흥을 주십니다. 요절을 마지막으로 드려요. 마지막 공군이 요시야 시대 때 요절을 드려요. 그게 뭐냐면요, 그 하박국 선지자가 말한 수년 내에 부흥께서 그 부흥이 이루어진 거예요. 하박국 선지자가 그랬잖아요. 온 땅이 강파하고 흑암하고 타락됐는데 주여 언제까지입니까? 했더니 주님이 갈대아 민족을 보내갖고 싹 쓸어버린다 그랬잖아요. 그랬더니 우리가 알다시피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고백했잖아요. 그러면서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나무가 소출이 없고 우리의 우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어요. 근데 여호와를 기뻐하잖아요. 그러면서 뭘 외쳤어요? 주님 수년 내에 부흥케 하여 주세요. 주님 수년 내에 부흥케 하세요. 수년 내에 부흥케. 그게 뭔 소리인지 아십니까? 뭐 성전 건축하고 뭐 성도도 몇십만 명 몇만 명 모으는 대형교회 만드는 소리가 아니에요. 그 수년 내의 부흥이 뭐냐면요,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은혜를 주신 왕이 누구냐? 요시야 왕이었다는 거예요. 마지막으로 하나님 부흥을 주셨던 게 뭐냐면 유월절의 부흥. 하나님이 그 부흥을 주지 않았으면요, 이 땅이 다 어둠으로 가득하고 이 땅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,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다 느부갓네살의 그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고 그리 아니하실지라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사자굴에서조차도 내가 생명을 다해서 기도를 하면 그 사자 앞에 발이 되더라도 타협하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. 근데 하박국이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부흥을 주십시오. 부흥을 주십시오.
그래서 하나님이 뭐 해줬냐? 요시야 시대 때 나라가 망하기 그 전에 마지막 성군 임금이 나타나서 부흥을 주셨어요. 그 부흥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칠십 년 포로기에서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신 거예요. 지금 여러분에게 하나님 주신 마지막 부흥은요, 미안하지만은요, 세계에서 최고 큰 감리교회, 세계에서 큰 장로교회, 세계에서 최고 큰 초대교회를 하나님 만드는 부흥을 주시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마지막 부흥은요, 그리 아니하실지로라는 부흥을 하나님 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. 여러분에게 그 부흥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. 여러분의 사랑이 이제 식어져요. 그래서 뭐예요? 상황과 환경도 교회에 나올 수 없는 상황이고, 여러분이 또 혹시나 비대면에 몇 명 선택받은 사람일지라도 마음이 식어져 버려서 교회를 나올 수 없고 자기 신앙을 지킬 수 없고 기름통에 기름이 떨어지는 그런 시대가 도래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예수님 말씀처럼 자녀를 위해서 울어야 되는 거예요. 여러분 집이 없어져 갖고 우는 게 아니고, 여러분 자녀가 시집 못 가서 우는 게 아니고, 여러분 자녀가 명문대 못 가서 우는 게 아니라 사랑이 식어진 것 때문에 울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예수님 뭐예요? 불쌍히 여기사 그랬잖아요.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 예수께서 나와서 큰 무리를 보시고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그랬어요. 오케이. 지금의 시대는 뭐예요? 예수가 없는 시대인 거예요. 예수님, 예수님 내 중심에 오셨잖아요. 여러분 아침에 눈을 뜨면 뭐예요? 아침에도 예수로 눈을 뜨게 하시고, 여러분 저녁에 뭐예요? 저녁에 또 예수로 눈을 뜨게 하소서. 뭐예요? 예수님이 예수님 뭐예요? 내 중심에 오셔서 주님 한 분만으로 뭐예요? 여러분 만족하는 거예요. 뭐라 그랬어요? 물을 떠난 고기가 혹시 산다 해서 뭐예요? 예수 떠난 심령 살 수 있어요? 없어요? 못 산다 그랬잖아요. 여러분 물을 떠나면 물고기 죽어요. 근데 예수 떠난 심령 살 수 있어요? 없어요? 못 산다는 거예요. 예수 떠나면 죽는 겁니다. 그래서 뭐예요? 아침에 눈을 뜨든 저녁에 눈을 감든 뭐예요? 뭐예요? 예수로 눈을 뜨는 삶이 되어야 해요. 그래서 교회를